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7월 21일 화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1장 14절부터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1장 14절부터 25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는 왕의 자손으로서 에돔에 거하였더라. 전에 다윗이 에돔에 있을 때에 군대 지휘관 요압이 가서 죽임을 당한 자들을 장사하고 에돔의 남자를 다 쳐서 죽였는데, 요압은 에돔의 남자를 다 없애기까지 이스라엘 무리와 함께 6달 동안 그곳에 머물렀더라. 그때의 하닷은 작은 아이라. 그의 아버지 신하 중 에돔 사람 몇몇과 함께 도망하여 애굽으로 가려 하여 미디안을 떠나 바란에 이르고 거기서 사람을 데리고 애굽으로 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나아가매 바로가 그에게 집과 먹을 양식을 주며 또 토지를 주었더라. 하닷이 바로의 눈앞에 크게 은총을 얻었으므로 바로가 자기의 처제 곧 왕비 다브네스의 아우를 그의 아내로 삼음에 다브네스의 아우가 그로 말미암아 아들 그누밧을 낳았더니 다브네스가 그 아이를 바로의 궁중에서 젖을 떼게 하매 그누밧이 바로의 궁에서 바로의 아들 가운데 있었더라. 하닷이 애굽에 있어서 다윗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잔 것과 군대 지휘관 요압이 죽은 것을 듣고 바로에게 아뢰되 나를 보내어 내 고국으로 가게 하옵소서. 바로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나와 함께 있어 무슨 부족함이 있기에 네 고국으로 가기를 구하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그러나 아무쪼록 나를 보내옵소서 하였더라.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그는 그의 주인 소바왕 하닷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라.
다윗이 소바 사람을 죽일 때에 르손이 사람들을 자기에게 모으고 그 무리의 괴수가 되어 다메섹으로 가서 살다가 거기서 왕이 되었더라. 솔로몬의 일평생에 하닷이 끼친 환난 외에 르손이 수리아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미워하였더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은총 아래 승리하는 복 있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제 말씀에서는 솔로몬의 타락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이스라엘 왕국이 분열될 것을 예고하는 그 말씀이었죠. 오늘은 솔로몬의 대적자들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에돔 사람 하닷과 소바 사람 이제 르손이 솔로몬에 대적하는, 뭐 이들뿐이겠습니까? 솔로몬의 대적자들이 많았을 텐데 이제 두 사람을 특별히 언급하고 있어요. 중요한 것은 솔로몬의 대적자를 만들었다고 그러기는 좀 그렇고, 하여튼 대적자를 허락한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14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시니, 그러니까 솔로몬의 대적이, 그 하닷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이 되게 하신 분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23절에서도 하나님이 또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을 일으켜 솔로몬의 대적자가 되게 하시니, 이 대적자들이, 솔로몬의 대적자가 생긴 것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징계하는 차원의 또 다른 그 하나의 그 모습이라는 거죠. 이 두 인물들은 사실 그 어제 말씀과 크게 이렇게 연결이 되지 않거든요. 이 남북이 갈라지는 것과 이 대적자들이 생기는 것, 더군다나 우리가 성경을 읽어 내려가면서 굳이 이 대적자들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아도 될 것 같은데 이들이 언급되어 있는 이유는 이제 내일 말씀에 그 나올 솔로몬의 아주 큰 대적자 여로보암, 이 남북 분열의 또 한 축인 여로보암의 반란을 미리 예견케 하는 그 여로보암의 반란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을 징계하는 하나의 방법이었다는 것을 나타낸 거죠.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겁니다.
이 첫 번째 등장하는 하닷이 어디 사람이라고 그랬죠? 에돔 사람 그랬습니다. 에돔 사람 하닷. 여러분, 에돔이 어디입니까? 에돔은 야곱의 큰아들 에서의 별명이 에돔입니다. 그러니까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 자체가 에서의 후손인 거죠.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가지고 가나안을 향해 갈 때에 에돔을 통과해야 되는 그 상황에서 에돔 사람들이 거절하죠. 아, 절대로 여기를 통과하지 못한다. 돌아가든지 니들 맘대로 해라. 하여튼 여기 못한다. 그렇게 거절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도 에돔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길을 거절하고 통과 못하게 했어도 형제 나라니까 이스라엘과 에돔은 형제. 그렇잖아요. 이스라엘은 누구의 후손이에요? 야곱의 후손입니다. 그리고 에돔은 에서의 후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형제지간이니까 그 에돔을 징벌하지 마라, 이렇게 하나님 명령하신 바가 있었죠. 근데 이 두 나라의 관계는 갈수록 악화가 됐어요. 사울왕 시대에 있어서 에돔과 이스라엘은 아주 큰 전쟁을 치르고요. 그리고 다윗이 즉위한 다음에 에돔을 아주 그냥 쑥대밭을 만들어버리는 그러한 모습도 벌어집니다. 또 이 에돔 정벌을 통해서 솔로몬은 그 에시온 게벨 그 항구를 가질 수 있게 되고 또 그 지역에 있는 구리광산을 이용할 수 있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에돔이라고 하는 나라와 이스라엘 관계는 갈수록 더 악화되고 나빠지고 대적자가 된 겁니다. 이러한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이 열왕기상 저자는 그 에돔조차도, 에돔이 이스라엘, 이 솔로몬을 대적하게 만든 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다 라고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하닷을 일으켜서, 에돔 사람 하닷을 일으켜서 솔로몬을 대적하게 했을까요? 이유가 뭡니까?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기 때문이에요. 솔로몬이 하나님 말씀을 더 이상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과 이 멀어진 사이가 되면, 대적자가 되면 우리 삶에도 우리를 대적하는 대적자들이 생긴다는 그러한 이야기입니다. 엘리아다의 아들 르손, 이 소바왕 하닷에셀에게서 도망한 자라 그랬는데 결국 그는 수리아의 왕이 돼서 또 이제 이스라엘과 이스라엘의 대적자가 됩니다.
그 역시 하나님께서 하신 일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25절 말씀 보면 솔로몬이 일평생에 그랬다는데, 사실 이게 솔로몬 정말 그 모든 통치 기간이라기보다는 통치 말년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럼 왜 일평생이라고 하는 표현을 이 저자가 썼을까? 그만큼 솔로몬의 이 괴로움, 말년에 당한 이 솔로몬의 괴로움은 그의 인생 전체가 그랬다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힘들었다, 어려웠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기 위한 그러한 그 표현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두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했더니 대적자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못할 때에 내 삶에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괴롭게 하고 그러한 그 대적자들이 생긴다는 겁니다. 물론 그러면 내 삶 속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모든 이들이 다 하나님께서 보낸 사람들이냐? 그렇게 볼 이유는 없습니다만, 이 지금 열왕기상 저자가 고백하는 이 신앙의 고백, 제가 성경은 신앙 고백이라고 누차 말씀을 드렸는데, 이 그러한 신앙의 고백, 우리도 삶을 살아가면서 나에게 괴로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고 누군가 나를 어렵게 한다? 그럴 때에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과연 올바른가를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이 에서와 야곱 간의 이 형제 간의 이 불화가 결국에는 후손들까지 그리고 나라 간의 전쟁을 치르게 되는 그러한 그 일까지 벌어진다는 거죠. 아주 큰 불행으로까지 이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형제들 간에 우리 이웃들 간에 그냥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다툴 수도 있지, 싸울 수도 있지, 안 보고 살 수도 있지, 우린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별것 아닌 그 가족 간의 불화가, 형제 간의 불화가 이렇게 큰 일을, 큰 아주 나쁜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이 얼마나 하나님 안에서, 믿음 안에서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있습니까? 만약 그렇지 못하다고 한다면 이 새벽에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모든 것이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온전한 관계의 회복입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면 이웃들과의 관계도 회복될 겁니다. 대적자들도 돌아서게 될 겁니다. 가족 간에도 화목할 수 있게 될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우리의 삶 가운데에 펼쳐지는 그 모든 문제들까지도 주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해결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님 성전에 나와 또 우리 가정에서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하나님, 그렇군요. 하나님과 관계가 소원해졌더니, 하나님과 적대적인 관계를 갖게 되었더니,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고 계명을 지키지 않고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았더니 그 삶에 어려움이 닥치는 것을, 또 가족 간에도 어려움이 닥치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이 모든 어렵고 힘든 삶들, 이 삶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들이 회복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에 두었던 모든 마음들을 거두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 더욱더 순종하게 하시고 말씀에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 식구들과 혹시 불편한 관계들이 있습니까? 어려운 관계들이 있습니까? 형제지간에 다툼이 있습니까? 주님 기억하여 주옵시고 긍휼히 여겨 주옵시고 회복시켜 주옵시고 온전한 관계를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게 하시고 사랑이 회복되게 하시고 그래서 그 모든 회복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믿음의 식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케 하시고 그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살아가는 그 삶이 하나님과 함께할 때 얼마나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복 있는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